그 별 아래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네? 서연이랑 통화해달라고요? 서연이 잘걸요? 과자떼기 형님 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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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염 고맙습니다. 와, 뚜니게 감사합니다. 아씨. 되는구나. 아, 일회용 불편해 진짜. 근데 우리 여기는 맨날 일회용만 갖다 줘. 맨날 개 같아. 일회용 불편해 진짜. 찾으러 귀찮잖아. 그건 그래. 아, 그건 내 사정이 아니잖아. 뭐가 하나 비어. 뭐가 비냐? 콜라. 콜라 지금 콜라 없어가지고 존나 벌써부터 느끼해. 콜라는 역시 펩시지. 펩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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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펩시. 와, 뭐야, 이 형님 버럭시키 형님 큰 손이신가 본데. 대박. 형님 큰 손이신가 봐요? 예? 작은 손이에요? 그럼 전 이만. 어, 뭐야? 배그가 좋아서 보셨던 건가? 예? 그럼 별풍선만 오지게 쏘고 가시네요? 저야 괜찮지만 좀 정없는 부분입니다. 살짝. 박설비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10개. 전화 안 해서 간다고요? 제가 형님 풍선 때문에 뭐 풍선 받고 제가, 예? 제 여자한테 그 뭐 전화 걸고 그럴 사람 같이 보이시.
엄마한테 전화 오는 거, 엄마한테. 응. 우리 엄마 자나?
여보세요?
응, 뭐해?
나?
응.
나 그냥 있어.
그래? 응.
응.
아, 뭐 하나 전화해봤지.
뭐 하는데?
나는 짜장면 먹으려고.
방송 중이야?
응.
방송 중이라고?
응.
이제 아까 밥 먹었잖아.
아까?
응.
아까 먹으면 안 돼?
아니, 아니, 먹어도 돼. 많이 먹는 거 좋아.
뭐라고?
많이 먹는 거 좋아. 배그 다 했어?
배그는 다, 뭐, 여운이 남는 배그였지만,
응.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끝나버렸네? 더 하고 싶긴 한데.
여운이 남는다는 건, 이따가 또 방종하고 또 배그를 한다는 거군?
<laughs> 아니, 그건 아닌데.
<laughs> 그건 맞지.
약간 여운이 남는, 아니? 너만 안 맞는데?
<laughs> 어, 어차피 내일 휴방이겠다.
어.
배그 좀 하고.
아, 뭔 소리야. 확실히 모르는 거야.
<laughs>
갑자기 그냥 배그가 실증 날 수 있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오빠 배그에 빠졌어.
뭔 소리야, 배그는 사랑이긴 해, 진짜.
응, 배그에 엄청 빠졌어.
그 니도 배그 빠져가지고 500만 원 질렀잖아, 인정? 맞죠?
인정. 배그 너무 재밌어.
어, 맞잖아. 응.
아까 배그 했는데 계속 1초 컷 당해서 그냥 빡종했어.
내가 알려줄게. 합방은 하나뿐 냄뚱게.
성욱성욱.
감사합니다. 하나뿐인 냄뜬 더 주세요. 더 주세요. 더 주세요.
아이, 또 쉬어, 쉬어. 일단 쉬고 있어.
알았어. 나 누웠어. 근데 나 오늘 일찍 일어나야 돼, 오빠야. 시간이 바뀌었더라.
뭐?
그 뭐지? 내일 비글즈 하는 거 시간이 바뀌어가지고 1시에 일어나래.
응. 오후 1시?
어,
<laughs> 족같겠구만.
그렇진 않아. 지금 자려고 그래서 누웠어.
안녕, 자.
오빠 내일 몇 시에 나가는데, 오빠는?
나는
응.
오후에 나가.
오후?
응.
핑 껴서 매니저 날라갔어 형.
한 4, 5시 그쯤에 미팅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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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전에 연락해.
응.
알았지? 밥 맛있게 다 먹어.
응.
배그가 좋아, 서윤이가 좋아.
방송 잘하고.
응.
끊어.
응.
음.
당연히 서윤이가 좋죠. 무슨 소리십니까? 게임이랑 사람이랑 어떻게 비교를 하세요? 하나뿐 내 무슨 얘기에 감사. 잘 먹을게요, 형님. 당연히 서윤이죠. 말이라고 하십니까? 아니, 잠시도 고민 안 했다.
배그에도 별말 안하는 서윤이지.
아, 식기 형님. 두둥자 식사.
어머니 안부 여쭈어봐야지. 오빠 맛있게 드세요.
잘 먹을게요.
히읗 히읗.
네, 두둥 오빠 잘 먹을게요. 와, 진짜 두둥, 야, 진짜 두둥이 의심된다 살짝. 거의 일심천 형님급 보는 것 같은데 지금 풍력이. 전화도 하기 싫대 나랑. 그것도 남잔가 여자도 아니야. 와, 청양고추 넣어달라니까 기가 막히게 넣어줬네. 와, 와, 늘게 누나 안 아픈다. 잘 먹을게요. 고맙습니다.
많이 먹어.
늘게 누나. 와, 야, 늘게 누나 요즘에 아, 잘 먹을게요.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채원 나와서 오시고요. 결혼 날짜 잡혔나요? 늘게 누나는 남친구는? 늘게 누나 이쁘게 생겼어. 배상은 재밌게 봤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유튜브 조회수는 생각보다 안 나오던데. 배상은 안 하겠노. 철구. 철구는 잘 나왔어? 보성이는?
근데 나는 어쩔 수 없어. 여자랑 게스트, 야방, 뭐 요 여자랑 엮인 거 아니면은. 와, 서매 형님! 홍팬, 와, 하나뿐인 넵툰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앙, 앙, 뿌잉뿌잉, 앙. 감사합니다. 와, 뭐야? 와, 이거, 서윤이 매니저? 와, 아이, 감사합니다. 하, 뭐야? 아, 초콜릿 형님, 와, 하나뿐 냄순이게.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앙, 앙, 뿌잉뿌잉. 아, 진짜 감사합니다. 와, 진짜. 와, 대박이네. 와, 아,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잘 먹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남서방 많이 먹으라고요? 두 번째 장인어르신인가요? 아, 김치를 먹어야 되는데 김치 냉장고가 너무 멀어. 씨발. 김치 먹고 싶다. 짜장면에 김치인데, 아씨. 응? 야, 이 개새끼야, 음식을 어떻게 맛있게 먹었지? 죽다, 죽다.
감사합니다. 와, 잘 먹을게요.
마이무.
고맙습니다. 야, 결혼한 자 잡혔습니까? 아니 개새끼야, 지금 소통하면서 먹으니까 당연히, 응? 이 하나를 쪼개 먹어야 돼. 먹방 하려면. 소통이지, 소통. 넘수님 후드 어디 거예요? 나 앞으로 그냥 한 번, 어차피 옷 한 번 입고 마니까 이거 당일 입은 옷을 당일당일날 이렇게 뭐 선물을 줘야 되나 아니면 팔아야 되나? 어? 상견례 했어요? 어? 진짜? 아, 저 축하드려요. 초대장 주시면서 갈게요. 존나 떨렸겠다, 상견례. 축의금 넣고 그냥. 너무 축하. 누구신데요? 아, 저는 아프리카 BJ 남순입니다. 그래서 채원 씨랑 어떻게 되는 사이죠? 저 열애 팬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축하 모르겠습니다. 문이 열리네요. 이지라고 있으면 씨발, 그 표정 좋겠다, 씨발 딱.
응안사에서 바지 하나 시켰다가 2주일 넘게 상품 준비 중이라 취소 신청해서 취소 처리해줘 염소영.
그거 내가 안 하니까 그거 지수이가 해줄 거야. 되게 시간 오래 걸려 짜증났겠다, 그거. 그니까 어떻게 뭐 샘플로 돋보기를 보내줄 테니까 그 문구에다가 영업 안 하는 거를 잠시 휴업이라고 써있잖아. 그걸 똑바로 보고 좀 제발 좀 보고 결제를 해, 이 새끼야.
내일 게스트 누구였쭝.
돋보기 미안하니까 보내줄 테니까 환불해주면서. 결국 민국이다 이거 생각나네, 파국하니까. 아, 배그 하고 싶다. 아, 채훈아가 와, 334. 감사합니다. 와,
축가 부탁하면 해줄 거녜.
진심?
야, 내가 노래 잘하는 사람은 섭외해줄게. 응? 축가 필요하면. 안 돼. 아, 지인으로 할 거잖아, 지인.
개못생겼네.
거울반이 씨병아? 아, 저 노래 잘하는 사람 많잖아요. 많으니까. 요즘 이쁜 거 많죠. 옷. 응한 사람이면 존나 잘 될 것 같죠. 잘 당연히 되죠. 그때도 적자 안 봤으니까. 근데 쇼핑몰 맡아서 해줄 사람이 없어. 누가 손과 발이 되어줄 사람이 없어. 뽑아야 되는데 어떻게 뽑아? 뭐 방송으로 내가 뭐 지금 뽑습니다 이거 하는 것도 좀 웃기잖아.
뽀뽀.
뽀뽀! 아, 응하고 내야지.
한 번 더 뽀뽀.
아! 응? 미친 새끼인가, 씨? 너 여자지? 와, 어? 애쉬 형님, 아, 응? 감사합니다. 와. 와우.
아.
와.
찐막찐막 뽀뽀.
아, 감사합니다. 거의 남캠이네, 씨발.
찐찐찐 맞고 쌍비읍 뽀뽀. 축가 철구 동크라이 기억 기억.
야, 씨. 존내게 맛있네. 이런 거 양파 같은 거 다 안 쳐먹으면 욕먹겠지? 먹방 BJ들 이런 거 다 먹.
지져주시죠. 할 거면 주둥이 좀 닫고 하자.
아, 백배. 고맙습니다. 이거 먹방 BJ들 이거 다 먹지. 여기다. 그래서 난 먹방 BJ 못하겠어. 아니, 이거를 그냥 먹어? 면이 없는데? 신기하단 말이야. 영희 형님이 이 띠빨개, 이 띠빨개, 에이 띠빨개 고맙습니다. 철구가 오늘 방송을 안 했는데 뭔 철구업이야. 좋지 철구야. 근데 철프리카는 철프리카야. 씨발 세상에 카트하는데 4만 명 보는 BJ가 어딨냐. 와, 내일이 10만 컨텐츠인가? 그러겠네. 기대되네. 뭐 하는지 알아? 난 알지. 전 알지만 나는 말 못하지. 나 카트 하면은 잘 봐야 4천이지. 요즘 시청자 그렇게 안 나올 텐데. 원래 잘 되는 대기업은 IMF가 와고 경제가 힘들어져도 더 잘 먹고 더 잘 살아. 원래 항상 어려운 쪽만 힘든 거야, 이 새끼야. 응.
근데 요즘 고정 올랐어 너. 나 고정 올랐지. 항상 3, 4천 고정 되려고 하면은 헬파틴에서 인성 터트려서 2천 델락하면 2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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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델락하면 2천. 2년을 반복했는데 언제 터질지 모르지. 근데 지금 내가 볼 땐 고정 한 1000명 더 는 것 같아. 한 3천? 3천. 3천. 아, 4, 5천 좀 오바야. 4, 5천 아니야. 진짜. 아니야. 4천은 아니야. 그거는 약간 이제 서윤이와 이제 약간 서윤이와 나를 좋아하는 시청자 플러스 이제 철구와 보성이랑 이제 배사관도 하고 이렇게 많이 이제 하니까 연빡 형들이랑 철빡 형들이랑 이제 좀 봐주는 플러스 이제 유동들. 약간 그래서 한 3, 많이 잡으면 많이 잡아야 3천? 지금은 4천이잖아. 지금은 3천에 그냥 먹방 하니까 플러스 되고 방송이 없잖아. 그리고 지금 딱 3천. 3천이 어디야? 3천 되는 BJ가 몇 없어 아프리카에. 근데 냉정하게 나 그냥 딱 2,500 잡고 싶어. 2,500. 아, 근데 그것도 어디야? 아, 옛날에 다시 진짜 이제 한 해가 또 지나가니까 생각이 드는 건데 고정 진짜 한 300명만 돼도 방송 할만 나거든. 진짜 100명은 지금 너무 힘들어. 300명 정도 되면은 딱 할만해. 뭐가 이제 소통 같은 게 채팅창 활발한 속도. 근데 야, 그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제 3년이 또 지났네. 다시 시작한 지. 시간 존나 빠르다. 시상식 때 얼굴도 못 들어가지고 14년 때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15년 때, 16년도 때 상 딱 받고 이제 또 한 달도 안 남았어. 상이. 와, 존나 이상하다. 기분이. 연보 소고기 좀? 아, 씨발, 그거 존나 웃기던데. <laughs> 어떤 개새끼가 카톡을 나한테 보냈는데 이런 새끼를 소고기를 안 먹였니? 뭔 소린가 하고 클릭을 했더니 연보가 소고기를 존나 맛있게 먹더라고 옆에서. 어디 갔지? <clears throat> 담배 하나 펴야 되겠다.
없어. 아, 뭐 있었어. 아, 없어, 없어, 없어. 카톡 묻혔나 보다. 못 찾겠다. 사진 왔는데 존나 웃겼어. 옆 존나 먹던데. 소처럼. 내가 왜, 아까 철구 챙겨주고 파이 챙겨주는데 보성이는 왜 안 챙겨주냐 이거 말. 아, 큐피드 하나뿐인 냄새게 빡! 감사합니다. 와, 큐피드 형님 감사합니다. 내 담배 때문에 머리가 아프대? 철구랑 네 담배 냄새 때문에? 담배를 두 명이 펴. 근데 한 명이 안 펴. 그러면 안 피는 새끼야 잘못이야? 피는 새끼야 잘못이야? 그래? 피는 새끼야 잘못입니까? 오케이. 확인. 그래도 필 거예요. 논영국 냄새가 좀 담배 냄새가 심해진 거는 너무 추워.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여기 창문을 여기 한 두 개만 열어놓잖아? 그럼 시베리아야 진짜 여기. 거짓말 아니라. 너무 추워. 여기가 더 커서 그런지 더 추워. 바람도 족같이 돌아. 여기 발 앞에 그 알지? 도로인 거. 큰 도로. 골목도 아니야. 도로야 도로. 어. 도로여서 존나 추워. 그래서 나 집에서 맨날 일 끝나고 나면은 패딩 입고 돌아다녀. 패딩 입고. 어디다 놔야 될지를 모르겠네. 담배 하나 펴야 돼. 담배 한 대 피겠습니다. 왜 이리 늦게까지 방송하냐? 아니 뭐 정해진 시간대로 뭐 가야 되는 그런 뭐 경우 있어? 내가 뭐 하고 싶으면 오래도 할 수 있는 거지? 어? 방송 통계나 좀 봐볼까? 담배 한 대 피면서? 이번 연도가
잘 먹었어, 뽀뽀.
왜 내가 싫어졌는지 내게 말해줄 순 없니? 자꾸만 전화해서 귀찮아진 거니? 아직도 나 너를 사랑.